눌러 신고하면 됩니다.
오늘은 맛있는 김치찌개를 끓여볼 생각이에요.
생활 속 예방수칙, 스스로와 가족, 이웃의 건강을 위해 꼭 기억해야 합니다.
돼지고기 김치찌개. 그래서 지금 이미 돼지고기 김치 냄비 안에 대파, 청양고추, 양파를 먼저 넣고, 그리고 난 이후에 돼지고기 찌개용을 넣고, 그리고 난 이후에 어, 열무김치 푸석하게 한 일 년 정도 삭혀둔 그 열무김치에 국물하고 열무를 넣고, 그리고 그 위에 저희 친어머니께서 선물해주신 김여사, 김여사의 배추김치를 살짝 덮어두었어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진자가 증가하면서 정치권도 분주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과 정부 청와대는 국회에서 회의를 갖고 예비비 투입 계획을 발표했는데요.
그리고 마트에서 파는 음, 고추장
네, 국회 연결하겠습니다. 최지숙 기자.
네, 오늘 당정청 협의회에선 신종 코로나 사태와 관련한 대응책이 논의됐습니다.
장아찌, 고추장아찌와 그리고 저희 어, 부모님께서 해주신 어, 핵 삶은 멸치, 견과류 볶음과 그리고 알배추를 깔끔하게 씻어 보았어요.
민주당 지도부와 정세균 국무총리, 홍남기 경제부총리 등이 참석한 가운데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대응에 삼조 원대 예비비를 투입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홍익표 수석부장은 협의 결과 브리핑에서 가용 예비비 삼조 사천억 원을 적재적소에 신속히 활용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된장으로 해서 <laughs> 이제 찌개만 잘 끓여주면 되는데, 이 찌개 안에 미원을 살짝 넣었어요.
경제적 피해와 관련해선 주 이 회 관계장관 회의를 열어 업종별 지원 방안을 마련하기로 했는데요. 민주당은 코로나 피해 기업에 대한 국세 납부 연장, 세무조사 유예와 같은 보호 조치를 정부 측에 요청했습니다.
그리고 잘 끓여지고 있답니다. 예. 후춧가루도 좀 넣고, 이제 신김치 국물이 들어갔으니까 설탕도 약간 들어가야 되고,
중국 후베이성 이외 지역에 대한 추가 입국 금지 조치는 오늘 논의되지 않았지만 중국 상황을 보면서 검토에 나서겠다는 입장입니다. 한국당도 황교안 대표와 우한폐렴 대책 티에프가 대한의사협회를 방문해 전문가들과 감염 대책을 논의하는 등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올리고당.
또 마스크와 손세정제 구매 비용에 대한 세액 공제, 저소득층 마스크 보급 확대 등 보건 안전 공약을 진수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만 해서 하여도 맛있는 김치찌개가 잘 완성이 되어가고 있답니다.
자유한국당의 비례대표용 위성정당인 미래한국당이 오늘 공식 출범했는데요.
잘 익혀지고 있어요. 예.
관련 내용도 전해주시죠.
My face, my face, my cooking self story and uh, I'm a Ray Williams.
네, 그렇습니다. 오늘 오후 국회 도서관에서 미래한국당 중앙당 창당대회가 열렸습니다. 미래한국당은 지난 연동형 비례대표 출범에 따라 사일오 총선에서 비례대표 의석을 확보하기 위해 만든 한국당의 위성정당인데요.
제이에이치 Cooking Story. 기다려야 돼.
자유한국당 지도부가 총출동한 가운데 총선 불출마를 선언했던 한선교 의원이 미래한국당 대표로 선출됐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돼지고기에 기름기로 해서 김치가 덮어졌잖아요. 먼저 야채가 아래로 깔아졌고, 대파, 양파, 청양고추, 그리고 중간에 음, 돼지고기, 생돼지고기 찌개용, 그리고 그 위에 김치를 싹 올리고, 그리고 김치 국물과 함께하는 맛있는 요리가 완성이 되었어요.
황교안 대표는 축사에서 소속을 불문하고 집권 심판의 대의를 위해 손잡고 달려가겠다고 강조했는데요. 하지만 행사장은 한때 원외 인사 난입으로 암투가장이 대기됐습니다. 오태양 미래당 대표는 연단에 난입해 미래한국당은 불법정당이라면서 해산을 촉구했고 이를 제지하는 당원들과 몸싸움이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지금 잘 익혀져 가고 있답니다. 예. 돼지고기의 기름으로 하여서 아마도 김치가 되게 부드러운 느낌이, 식감이 생길 거예요.
미래한국당은 총선 불출마 선언한 사람들 현역 의원을 모아 정당 진출 문제에서 한국당 자리에 두 번째 판을 차지한다는 계획입니다. 민주당은 이같은 한국당의 의원 거시기를 통한 미래한국당 창당에 대해 연동형 비례대표제 도입 희비를 무산시키는 꼼수라며 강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김장김치 철이 끝난 다음에 아마도 이때쯤에 돼지고기 김치찌개를 먹는 것이 더 맛있는 방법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조미료는 후춧가루, 미원, 설탕, 그리고 올리고당만 들어갔어요.
한편 한국당 공관위 회의에서 공천 배제 기준에 대한 추가적인 논의가 이뤄졌습니다.
예. 잘 익혀지면서 조리듯이 해서, 이 냄비 크기는 라면 한 개만 가량 딱 끓일 수 있는 크기랍니다.
공관위는 부동산 투기와 납세 의무 회피자, 음주운전 전력자 등 총선 기획 등에서 발표한 부적격 기준을 적용하기로 의결했습니다.
예.
다만 관심을 모았던 황교안 대표의 출마지에 대해선 결론을 내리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잘 익혀져 가고 있답니다. 음.